매일 임상에서 정말 고군분투하고 계실 우리 신입 물리치료사 선생님들, 혹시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찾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이야기가 바로 그런 건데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의 본질을 정말 뜻밖의 방식으로 꿰뚫어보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던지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만약에 K-팝 아이돌의 세계에 우리 신입 물리치료사의 임상 성공 비결이 숨어 있다면요? 어떠세요? 좀 황당하게 들리시나요? 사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생각이 확 바뀌실 겁니다. 이야기 배경이 이렇습니다. 겉보기엔 화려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세계적인 K-팝 그룹인데 사실 그 무대 뒤에선 데몬 헌터, 그러니까 악기 사냥꾼으로 활동하고 있는 거죠. 이들의 가장 큰 무기가 뭐냐면요. 바로 목소리입니다. 이 목소리로 노래해서 팬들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는 결계를 치는 거예요. 자, 오늘 바로 이 설정을 핵심 비유로 삼아서 임상의 세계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을 바로 여러분, 우리 신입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로 한번 바꿔보죠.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가면증후군, 환자들의 불신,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번아웃의 위협. 이것들이 바로 우리가 싸워야 할 아귀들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치료실은요, 그 아귀들과 맞서는 최전선인 셈이죠. 첫 번째 교훈은 바로 정체성에 대한 겁니다. 우리는 보통 경험 부족이라는 약점을 어떻게든 숨기려고 애쓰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는요, 정반대의 전략을 제시합니다. 그 약점을 오히려 가장 강력한 무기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이 비교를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한쪽의 아이돌은 자기한테 특별한 힘이 있다는 걸 들킬까봐 두려워하고 다른 한쪽의 신입치료사는 자기가 경험이 부족하다는 걸 들킬까봐 두려워해요. 겉모습은 완전히 다른데 본질은 똑같죠. 바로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날까봐 느끼는 그 공포 말입니다. 그럼 이 공포, 이걸 어떻게 무기로 바꿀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말이 그 주문과도 같습니다. 제가 이 케이스는 경험이 좀 부족해서요. 안전을 위해서 이 부분은 꼭 확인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건 무능함을 고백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나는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유능한 치료사다 라는 정체성을 딱 각인시키는 강력한 선언이죠. 모른다고 인정하는 바로 그 순간 두려움이 신뢰를 얻는 도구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약점을 무기로 만드는 구체적인 전술 세 가지 한번 볼까요? 첫째, 모르는 건 30초 안에 솔직하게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둘째, 실수를 보고할 땐 변명 절대 하지 마세요. 대신 다음부턴 체크리스트로 막겠습니다처럼 재발 방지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의 캐릭터를 딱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좀 느리지만 대신 정말 꼼꼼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점을 강점으로 재정의하는 거죠. 좋아요. 이렇게 자신의 정체성을 무기로 만들었다면 이제 두 번째 교훈으로 넘어가 보죠. 그건 바로 혼자가 아니라 팀으로 싸우는 법, 팀워크입니다.
진짜 강한 팀은요, 그냥 실력 좋은 사람들 모아놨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서로에 대한 단단한 신뢰, 그 신뢰의 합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선배들과 신뢰를 쌓는 구체적인 3단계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이 파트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뭔가요? 이렇게 핵심 기준부터 맞추는 거죠. 두 번째, 질문할 땐 환자 정보를 SOAP 형식으로 딱 정리해서 간결하게 요약해서 물어보세요. 선배의 시간을 아껴주는 센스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조언을 들었으면 다음날 반드시 선생님, 알려주신 대로 해보니 정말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피드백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뢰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자, 이제 세 번째 교훈입니다. 이번엔 환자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야기 속 아이돌이 목소리로 팬들을 지키잖아요. 우리 물리치료사에게도 가장 강력한 치료 도구가 있습니다. 그게 뭐 화려한 테크닉이 아니라 바로 목소리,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소통이라는 거죠. 핵심은 정말 이거예요. 환자들이 왜 치료를 꾸준히 따르고 결국 좋은 결과를 얻게 될까요? 그게 치료사의 손기술이 막 기가 막혀서가 아니에요. 바로 아, 이 선생님은 믿어도 되겠다 하는 그 치료적 동맹, 우리가 라포라고 하죠. 그게 딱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요, 결국 꾸준하고 솔직한 대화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야기에 정말 효과적인 대화법이 하나 나오는데요. 통증 때문에 불안해하는 환자에게 그냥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막연하게 말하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이런 통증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 그거 당연해요. 오늘 우리 목표는 딱 하나만 하죠. 통증이 덜한 성공적인 경험을 딱 한 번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때요? 이렇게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고 아주 작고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하는 것. 이게 바로 신뢰를 쌓는 진정성 있는 목소리입니다. 이건 우리 신입 선생님들이 꼭 익혀야 할 필살기 같은 목소리 기술이에요. 바로 티치백이라는 건데요. 치료 계획을 다 설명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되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집에 가셔서 하실 운동 저한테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정말 이 간단한 과정 하나만으로도요, 환자의 이해도랑 치료 순응도가 와, 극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교훈입니다. 이야기 속 주인공들을 유혹하는 그 달콤한 가짜 해결책들처럼요, 우리 임상 현장에도 신입 치료사들을 무너뜨리는 아주 유혹적인 함정들이 있습니다. 이게 꼭 지름길처럼 보이는데 결국엔 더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들이죠.
자료에서 딱 짚어주는 가장 위험한 5가지 함정, 바로 이겁니다. 첫째, 빨리 낫게 하려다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는 거. 둘째, 나중에 내 발목을 잡는 부실한 차팅. 셋째, 에이, 괜찮겠지 하다가 사고로 이어지는 금기사항 무시. 넷째, 결국 신뢰를 와장창 깨트리는 과장된 약속. 그리고 마지막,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는 거죠. 바로 내 몸을 혹사하는 거.
이 함정들 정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여러 함정들 중에서요, 특히 그 첫 번째 함정, 무리한 강도 설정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숫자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숫자 2입니다. 과연 이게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치료 강도를 올리기 전엔요, 머릿속으로 이 두 가지 질문에 꼭 체크를 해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환자의 증상이 안정적인가? 그리고 두 번째, 지난번보다 기능적인 지표가 실제로 좋아졌는가? 이 두 가지 모두에 네! 라는 답이 나올 때만, 그때만 강도를 올리는 게 안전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애매한 상황에서 우리가 무조건 따라야 할 황금률입니다. 만약 머릿속에 이 정도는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요. 그건 괜찮지 않다는 신호예요. 그럴 땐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보수적으로 안전한 쪽을 선택해야 해요. 강도를 낮추고 범위를 줄이고 환자의 반응을 더 자주 확인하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모든 교훈을 쫙 모아서 당장 내일부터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도구로 만들어 보죠. 이게 바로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임무 브리핑이 될 겁니다.
이 5가지 체크리스트 한번 매일 실천해 보세요. 선배에게 물어서 지혜를 구하고, 치료 전에 금기사항을 한 번 더 말해서 실수를 막고, 환자에게는 딱 하나의 목표를 줘서 동기를 부여하고, 치료 후엔 결과를 분석해서 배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자산이죠. 내 몸을 스스로 보호하는 것. 이 간단한 습관들이 쌓이면 여러분을 훨씬 더 단단하고 유능한 치료사로 만들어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모든 게 실수를 단 하나도 하지 않는 완벽한 치료사가 되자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어떤 상황이 닥쳐도 대처할 수 있는 잘 준비된 치료사가 되기 위한 거죠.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핸드북은 이제 막 첫 페이지가 펼쳐졌을 뿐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이 질문으로 하고 싶네요. 가면증후군, 소통의 어려움, 시간 관리의 압박, 이 수많은 악귀들 중에서 여러분이 내일 출근해서 가장 먼저 사냥할 그 첫 번째 악귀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내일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믿습니다.